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주말 동안에 그리고 오늘까지도 임영웅님에 관련된 이야기들과 소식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난 주말에 토요일에 특히 불후의 명곡 2부가 방영이 됐죠. 그리고 거기에서 수많은 곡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그대 그리고 나. 제가 이제 어제 라이브를 하면서, 어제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에 항상 전 8시 30분에 라이브를 하는데 이제 계약을 했어요. 제가 이제 여름방학 기간 동안에 잠깐 쉬었다가 두 달간 거의 쉬었다가 이제 다시 계약을 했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대 그리고 나 너무 좋다고, 그대 그리고 나 한번 어떻게 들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없냐라고 막 얘기하셨는데 유튜브 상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것들은 다 불법이고요. 그리고 그 불법인 것들은 곧 있으면 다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다 내려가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들을 중계한다거나 보여드린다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런 부분들을 저는 좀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가서 보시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런 것들을 녹화를 해서 보시는 것들은 좋죠. 그렇게 보시는 것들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불후의 명곡 측에서도 재방이나 이런 VOD를 만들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처럼 불후의 명곡 측에서 아마도 유튜브로 임영웅님의 컨텐츠들은 다 다시 만들어서 올릴 것이다라는 그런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믿고 기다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왜 섬총각 영웅에서 이 파테코의 삼성동을 이렇게 그 짬 나는 그 시간 동안에 이렇게 막 해가지고 연습하고 불러보고 했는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게 됐죠. 불후의 명곡에서 선보였습니다. 린님이랑 같이 불렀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은 많이 이 임영웅님 하나은행 어플 통해서 임영웅님의 그 한정판 카드를 신청하셨을 겁니다. 아직도 직접 가야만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거 아니고요. 어플 들어가셔서 이벤트 창 들어가시고, 이벤트 창 들어가시면 진행 중인 이벤트에 히어로 체크카드 쓰면 기부도 되고 선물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히어로 체크카드 이벤트를 누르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 놀티켓의 임영웅님 서울 콘서트에 관련된 것들이 이미 다 오픈이 되었죠. 내일이에요. 내일인데 서울 콘서트는 정말 너무너무 안 중요한 게 있겠냐마는 인천 콘서트, 대구 콘서트 다 중요하죠. 이번 서울 콘서트는 지금까지 2022년부터 임영웅님이 전국 투어를 했는데요. 2022년, 2023년, 24년도에는 상암을 했고요. 2024년 말 2025년 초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는 임영웅 리사이틀 콘서트를 했죠.
2025년 이번 투어에서 서울 콘서트가 주는 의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6회 공연을 합니다. 2023년도와 동일하게 6회 공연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보다도 더욱더 보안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강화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티켓팅을 성공할 확률이 가장 높은 그런 상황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은 당일날 컨텐츠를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기 마련인데 하루 전날 좀 여유있게 여러분들께 컨텐츠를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놀티켓에 들어가 볼게요. 놀티켓 검색해가지고 이렇게 티켓으로 들어와 보면 여기다 바로 임영웅, 여기 안 쳐봐도 바로 실시간 검색어 1위는 그냥 뭐 묻고 따지도 않고 그냥 임영웅님이에요. 눌러볼게요. 자, 여기 대구, 인천, 서울, 서울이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똑같이 본 공연 관련 공지된 안내사항에 따라 비정상적인 부정한 방법, 예, 매크로 사용 등으로 이용한 티켓 구매 확인, 이것이 확인된 것들은 예매 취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하루 동안 보지 않길 눌러 놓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이 티켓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당연히 단독 판매고요. 임영웅 I'm Hero 투어 2025 서울 공연 기간은요, 11월 21일부터 30일까지입니다. 6회 공연이고요. 자, D-1일입니다. 티켓 오픈 D-1일이에요. 쭉 내려보면, 자, 임영웅님 여기 확대해서 좀 읽어볼게요. 2025년 11월 21일 6시, 그리고 토요일 5시, 일요일 5시, 그리고 그 다음 주에 해가지고 11월 30일에 마무리가 되는 그런 6회 공연입니다. 요 내용들은 항상 콘서트 티켓팅 때마다 있는 거예요. 자, 벌써 비법이 나오죠. 첫 번째 비법입니다. 공연 예매 전 반드시 팝업 차단을 해제해 주세요. 요 내용, 이 티켓팅을 하는, 제가 티켓팅을 하는 어떤 절차들, 꼭 점검하는 부분들, 요거는 설명을 쫙 한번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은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좌석 안내. 자, 이번에도 KSPO에서 진행이 됩니다. 2023년도에 했었을 때는, 그때는 가운데에서 나와가지고 완전 365도 그런 공연이었어요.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메인 스테이지를 이렇게 놓고 앞으로 살짝 나와서 또 이렇게 선보일 수 있는 서브 스테이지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중심으로 이렇게 러브석과 피스석이 이렇게 쫙 마련되어져 있어요. 뭐 당연히 요 F석들이 완전 VIP들이죠. 그리고 또 음악을 제대로 듣겠다, 나는 음악이 전부다, 임영웅님의 음악만 듣는 것이 전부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콘솔 주위에 있는 VIP와 요 밑에 33, 34도 굉장히 좋은 좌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렇게 요 중간에 있는 요 석들이, 요 좌석들이 제일 빨리 매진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내가 스타트가 늦었다 하시는 분들은 요 쪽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플로어는 단차가 없는 평지에 의자가 설치되며 1, 2층은 계단식 좌석입니다. 요 내용들도 동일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돌출 무대, 본 무대와 돌출 무대로 구성되어져 있고, 콘솔, 구조물, 장치, 카메라, 촬영 등으로 인해서 시야 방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티스트가 돌출 무대에서 이 공연 진행 시 일부 좌석은 후면석의 컨디션이 발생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특히 객석 2층 24, 43구역의 일부 좌석은 무대 장치 및 구조물 연출상의 이유로 시야가 제한되어 무대의 일부 스크린, 아티스트 등이 가려져 보일 수 있습니다. 시야 제한의 정도는 좌석의 위치 및 개인의 관람 기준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공연 당일 해당 좌석의 시야 제한에 따른 취소, 변경 및 환불은 어떠한 사유로도 불가하니 이 점 유의하여 신중히 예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쪽 24, 43 요쪽은 보는 데에 있어서 조금 시야가 많이 가릴 수 있다. 그렇지만 임영웅님의 콘서트는 좀 다르죠. 스크린들이 굉장히 크게 아마 마련되어 있을 겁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제가 티켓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제 노하우를 좀 전달드리고 싶은 마음들이 있어서 좀 요걸 가지고 어떻게 좀 하는 방법들을 순차적으로 좀 보여드릴까라고 생각을 해봤지만, 실제로 티켓팅 할 때의 그 긴박한 그 상황들, 진짜 1초 차이, 2초 차이, 1초 차이가 아니죠. 0.1초 차이, 0.2초 차이, 이런 것들에 대한 게 사실 비법의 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이걸 전달드려야 될지를 되게 고민을 하다가 몇 가지만 좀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휴대폰이 편하신 분들은 휴대폰으로 하세요. 휴대폰으로 하시는데 어플을 최신 어플로 까셔야 되고요. 그리고 본인 확인 꼭 하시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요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팝업 차단이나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공유받아서 보시는 이 자녀분들, 뭐 아니면 친구, 뭐 친척, 뭐 이런 분들은 이게 편하시면 이걸로 하세요. 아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컴퓨터에 좀 익숙하다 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팁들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저는 첫째로 많은 브라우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구글과 엣지가 있지만 엣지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엣지가 조금 더 이런 티켓팅을 함에 있어서 튀는 게 덜합니다. 이거는 다년간의 저의 경험이에요. 이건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엣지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엣지를 사용하는데, 자, 엣지를 사용할 때도 이번에는 디바이스에 대한 제한이 있죠. 디바이스에 대한 제한이 뭐냐면 휴대폰을 사용하시고 패드를 사용하시고 컴퓨터를 사용하는데 한 아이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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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서 하실 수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하나만 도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컴퓨터를 선택하셨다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컴퓨터에서 브라우저 창을 여러 개를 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창을 두 개, 세 개를 우선 띄워놓습니다. 우선 띄워놓고요. 거기에서 창을 얇게 만듭니다. 자, 보세요. 요것도 작게 만들고요. 이렇게 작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창을 세 개를 띄워놓게 되는 거죠. 이러면 불법이죠, 사실. 그죠? 불법이에요. 자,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쭉 해가지고 요 상태, 요 티켓 오픈 요 숫자가 있는 상태로 세 개 다 놔요. 세 개 다 놓으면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요 숫자에 나오는 이 시간들 있죠. 시간들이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납니다. 이게 노하우예요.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나요. 보세요. 이 티켓팅은 0.1초 차이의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주 미세하게 조금 더 앞서 있는 창이 있습니다. 이 세 개 중에. 조금 더 앞서 있는 창이 있어요. 세 개 중에. 그러면 그 하나를 이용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 하나가 제일 먼저 0.1초라도 0.5초라도 조금이라도 먼저 예매창이 뜹니다. 여기 일반 예매 여기에 창이 땅 떠요. 그때 그걸 누르는 거거든요. 이게 답니다. 이게 노하우의 사실은 다예요. 0.1초 차이, 0.2초 차이라고 했잖아요. 그 0.12초가 사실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이 창이 숫자를 조금 더 빨리 반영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비교를 해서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좀 어렵긴 하죠. 여러분들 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어쨌든 그 나이대가 좀 높으신 분들이 많은데 PC방을 이용하시는 분들, PC를 이용하시는 분들, 특히 이걸 공유받아서 PC에 좀 티켓팅을 하는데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보는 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 안에서 나는 첫 콘이 아니라 중콘이나 막콘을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조건 첫 콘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입장을 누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대기를 먼저 잡는 거예요. 그리고 입장하고 나서 들어가고 나서 창이 팝업이 뜨고 나면 그때 날짜를 바꾸는 거예요. 이게 또 하나의 팁입니다. 나는 첫 콘이 아니라 막콘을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첫 콘, 그러니까 클릭수를 줄여야 되는 거예요. 따다닥 하고 그냥 눌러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이 첫 번째 날짜 선택이 그냥 기본 디폴트거든요. 그러면 딱, 그리고 이 시간은 그냥 하나니까 그거 딱 누르고 입장하기를 누르시는 겁니다. 예매 딱 누르시면 팝업이 뜨거든요. 그때 팝업이 뭐 몇천, 몇만 대로 뜨게 될 텐데 몇천 대로 됐다 하면 여러분들 마음대로 아무데나 들어가서 티켓팅을 VIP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러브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딱 들어갔는데 5만 정도의 수준이다. 5만 정도의 수준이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중콘을 노리셔야 됩니다. 첫콘과 막콘은 5만 정도의 이 대기 상태에서는요, 첫콘과 막콘은 거의 끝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중콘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중콘이라 하면 첫 주차, 둘째 주차에 토요일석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들어가셔서 티켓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2주차의 첫콘도 추천할 만합니다. 조금 더 널널합니다. 금요일 첫 주차의 금요일 첫콘과 2주차의 막콘이 가장 붐빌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티켓팅을 예매를 딱 눌렀는데 내가 몇만이다 했을 때 이 정확하게 나의 상황을 인지해야 돼요. 아시겠죠? 내가 2만 3만이다 그러면 좀 도전해 볼 만해요. 어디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콘과 막콘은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2만 뭐 이런 상황에서는 5만이 넘어간다 그러면 무조건 중콘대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의 티켓팅의 노하우의 전부라고 하면 요거예요. 요 3개 정도, 4개 정도를 띄워놓고 가장 숫자가 빨리 도래하는 거 딱 바뀌는 그게 창을 한 1시간 전에는 이게 움직이잖아요. 그걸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하나를 남겨놓고 또 띄워요. 띄워놓고 그 중에서도 또 경쟁을 해서 몇 개를 탈락시키는 겁니다. 대체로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의 영상을 주로 봐주시는 분들일 텐데 이걸 공유받아서 노하우라고 해서 받으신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특별한 노하우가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그만큼 저는 뭐 매크로를 쓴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정직하게 들어가되 그 안에서 0.1초, 0.2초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오늘은 좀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